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 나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활동가로 일하고 있는 한상록이에요. 태어났을 때는 비장애인으로 태어났는데 병을 앓게 돼서 뇌병변이라는 장애를 가졌어요. 센터에서 지금 제가 프로그램도 하나 맡고 있고 또 활동가로 또 다니고 있어요. 저상버스나 뭐 리프트 달린 콜택시 버스들이 많이 생겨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비장애인들 시선에서 볼 때는 그러니까 도로나 뭐 그런 데가 별 지장 없이 걸어다닐 수 있는데 저희 같은 장애인들 시선에서 볼 때는 진짜 많이 불편한데 선거를 통해서 개선되면 좋겠어요. 당연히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다 참여해야죠. 저같이 불편한 사람도 이렇게 투표를 하는데 다른 분들이 하시면 더 좋은 세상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118세 유권자를 모시고 사는 최경창입니다. 어렸을 때는 어머니 손을 잡고 운동장으로 투표를 하러 갔지만 어머니 연세가 이제 드시면서부터는 저희가 이제 어머니 이제 모시고 가서 투표도 하고 그렇습니다. 저희 아버님은 일제시대 때 젊은 사람들을 규합을 해가지고 또 만세 사건에 연루되셔서 독립유공자 집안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. 이제 어떤 분이 민주적인가, 이제 그런 것에 중점을 두고 계셔요. 투표는 아직 한 번도 안 빠지시고 계속 참여를 했고요. 우리 어머니가 건강하셔가지고 다음 투표 때도 꼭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2월 1일.
지방선거 꼭 참여해 주세요.
지방선거 꼭 참여해 주세요.